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TALK. 오늘은 주식회사 곽부장 곽영훈 대표님과 함께 또 시장의 핫한 종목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원조 출연자시죠. 어, 우리 곽영훈 대표님 저희 채널에 예, 오랜만에 와주셨는데 사실 종목 장세 아닙니까 지금, 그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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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목 장세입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대체적으로 지수는 갇혀 종목 장세니까 핫한 종목을 몇 개 얘기해 주실 텐데 첫 번째가 삼천당제약.
네, 삼천당제약입니다.
네네네.
어, 삼천당제약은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어, 기존에 좀 기대했던 이슈가 좀 있었습니다.
네.
예, 기대했던 이슈가 있었는데 예, 그 부분들이 좀 무산이 좀 되면서 어, 주가가 좀 빠졌는데요.
음.
어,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어, 삼천대약이 그 삼천당제약이 이제 주력 그 파이프라인이 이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어, C, 아, 에스씨디 사일일이거든요.
네. 네.
요거하고 이 경구용 인슐린 S, S 패스 이, 이게 두 개입니다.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또 기존부터 있었어요.
음.
이천이십이 년도 이제 십일월, 십일월 이십팔일에 해외 제약사에게 아일리아 시밀러의 유럽 열다섯 개국의 독점 판매권을 넘기는 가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제 공시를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본계약이 예상 시기가 사실 올해 이월 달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월 달이었는데, 어, 주가는 이제 본계약 기대감을 지니면서 어, 지난해, 그 지난해에 어, 약 한 삼만 오천 원대에서 올해 이월 달에 오만 원까지 급등을 했어요. 이게 삼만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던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올해 이월 달에 이제 본계약 예상 시기가, 어, 아일리아 시밀러의 임상 삼 상 결과 발표가, 어, 발표 이후에 사십 일 이내에 예상되고 정정 공시를 했는데, 어, 지금 뭐 삼월 이십사일 날 또 실제 임상 삼 상 결과 발표 공시가 나오면서 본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또 나오면서 주가는 또 급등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또 게다가 또 지난 삼월 삼십일일에 중국의 통화 동보사와 경구용 인슐린의 중국 판권에 대해서 가계약 체결 예정이라는 공시가 나오면서 주가가 무려 거의 십만 원 가까이, 구만 팔천 원까지 그때 십만 원 이상 가까이 좀 상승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주가 흐름이 이제 흐름을 좀 간단하게 보면 정확하게 딱 십만 칠천삼백 원, 예, 요렇게 좀 찍고요.
삼백 원. 네. 네.
그 다음부터 주가가 아주 급속도로 이렇게 좀 내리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음, 흘러내렸어요. 예.
그래서, 어, 왜 흘러내리는가? 어, 이제 사실 주가가 내릴 때는 모르는 거잖아요. 어, 지나고 나서 나온 내용들을 좀 분석을 해보니까 이 기다리던 이 아일리아 시밀러 본계약이 나오지 않고 뭐 시장도 전반적으로 좀 하락을 좀 하다 보니까 좀 급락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지난 오월 사일에는 본계약 예정 기간을 칠월 달로 잡았었거든요. 예, 그래서 어, 칠월 달로 잡으면서 주가의 흐름은 또 보면은 저점을 형성했을 때가 이제 칠월 달이라고 하니까 칠월 십일에 완전 저점을 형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칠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만 원대까지 떨어졌네요, 거의.
오만 원대 거의 반토막이 난 거죠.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삼천당 제약에 대한 어떤 신뢰감이 상당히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실제로 또 회사 내에서도 외부와의 어, 어떤 채널을, 대화 채널을 좀 차단을 많이 했었습니다.
음. 자꾸 물어보니까 밖에서는 이거 언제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죠? 대답하다가 이제 에, 좀 소통을 멈췄군요. 네. 음.
예, 그런 것도 있고 회사에서는 어, 가장 큰 부정적인 요인이 말을 자꾸 바꾸고 하는 그런 패턴들이 좀 나왔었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신뢰를 좀 많이 어, 잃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또 어떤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뭐 이게 지금 뭐 당장에 예정대로 안 나왔는데 어, 향후에 또 어떻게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내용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었다고 하면은 주가가 그렇게 많이 빠질 거 어, 빠지지는 않지 않았겠냐 이런 또 얘기가 나오면서 굉장히 또 계약 자체가 파기가 되었다 뭐 이런 루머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또 뭐 이러다 보니까 또 유럽 또 본계약도 뭐 칠월 달에 아, 칠월 달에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요게 또 뒤로 연기가 돼버렸습니다. 뒤로. 그래서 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기대했던 어 유럽 판권 관련 본계약 체결, 즉 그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기대감, 어 뭐 이런, 이런 바이오시밀러 관련 요, 요 공시가 칠월 삼일로 예정이 되었는데 뭐 실사 이런 등의 이유로 인해서 어 시월 삼일로 연기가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주가가 이제 빠졌다가 제가 볼 때는 어 시월 십삼일이라고 어 이렇게 날짜를 픽스를 하면서 그게 아마 바닥이었지 않느냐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바닥권을 형성하고 좀 재차 반등한 것 같고요. 예, 먹는 인슐린 관련해서 이제 중국의 통화 통보로부터 투자를 유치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있었고 이와 관련해서 뭐 조회 공시라든가 후속 공시가 이어지고 이어졌었는데요. 뭐 재공시 예정이 칠월 이십팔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해서 뭐 관련된 내용이 또 실제로 또 이렇게 나온, 어, 좀 나온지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사실 좀 봐야 되는데 어쨌건 뭐 그때 이제 좀 노이즈가 칠월 달에 좀 그게 좀 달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만 원까지 주가가 좀 찍고 어 다시 이제 올라왔는데 왜 올라왔는가 이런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주가가 최근에 좀 보시는 것처럼 오만 원에서 어 서서히 한 칠만 원대까지 올랐다가 좀 밀렸었죠. 음. 그러면서 최근에 이 거래량이 좀 크게 좀 증가를 하면서 급등 패턴이 나왔거든요.
네. 이십사 일 날은 상한가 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 갭 상승을 하면서 바로 상한가로 문을 닫아버렸어요.
네네네.
그 전날에 어, 장 종료 후에 이제 공시가 나왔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그, 종, 그 공시가 어, 뭔고 하니 이렇게 좀 살펴봤더니 기다리던 이 아일리아 시밀러 첫 번째 본계약 공시였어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어, 사실 상당히 좀 신뢰감도 떨어져 있는 상태였고 계약 파기 건까지도 어, 예상을 했었습니다만은 어, 또 그렇게 또 달리 어, 또 관련된 내용들이 또 나와줘서 어, 상당히 좀 고무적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팔월 이십삼일 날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나왔거든요. 이때에 그 뭐 내용 이제 대사 계약 대상자가 누구냐면은 상대방이 누구냐면 캐나다의 아포텍스입니다.
네.
그래서 계약 내용은 황반 변성 치료제 애플리버셉트를 주성분하는 바이오시밀러의 캐나다 독점 공급 및 판매권에 대한 계약이거든요. 우리나라 금액으로 이 계약금 및 그 milestone 관련 사항을 봤을 때 어, 이백억 원 수준입니다. 이백 원, 이백억 원 수준이거든요.
네.
그 밖에 뭐, 뭐 계약금을 사십억 원을 받고 허가 서류, 뭐 캐나다의 보건소 접수하고 쭉 일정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요런 것들이 내용이 나오면서 그동안의 어떤 그 어, 좀 신뢰감이 떨어졌던 부분을 어, 좀 회복을 한 상황이, 이 신뢰를 회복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그 주가는 좀 움직이네요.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주가가 어, 움직이는데 여전히 여전히 어, 삼천당 제약은 에, 외부와 외부와 이렇게 뭐 대화 채널을 이렇게 만들지 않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가 어떻게 되는지는 사실 좀 지나봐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어, 우리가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할 때는 어, 사실 이유를 모르고 지켜봤다가 다 떨어지고 난 뒤에 내용이 나오듯이 급등할 때도 그, 그 관련성이 뒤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 세계 계약 규모 이런 거를 한번 좀 파악을 좀 해봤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좀 보니까 좀 간단하게 좀 먼저 좀 어, 내용을 말씀드리면 어, 일본 계약건이 기존에 있었는데 그거는 계약 완료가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완료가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일본 계약건이 얼마냐면 일조 오천억 수준이거든요.
어이, 크네요, 그거는.
네, 네.
네.
그게 확정이 됐습니다.
음.
그 캐나다 건이 일조 이상인데 요것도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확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에스알 완, 요 같은 경우에도 완료가 됐거든요. 지금 남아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요런 게 세 개가 이제 완료가 되다 보니까 남아 있는 게 유럽 쪽하고요, 미국 쪽, 예, 요렇게 남아 있고 일본 허가까지 또 특허에 대한 허가까지도 남아 있어요. 요렇게 이제 이벤트가 기존 세 건이 나오다, 나오고 신뢰를 좀 회복하면서 이벤트가 이제 세 개가 남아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유럽 쪽에 보면은 규모가 삼조 원 규모입니다. 삼조 원 규모. 그래서 binding tacit, 어, 피에프에스 실사 완료, 뭐 사이트 실사 후에 시월 내에 계약 진행 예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팔월 달이니까 팔월 다 갔고 이제 구월 달, 시월 달을 보고 어, 유럽의 삼조 원 규모의 에, 계약 규모를 보고 우리가 이제 이벤트 차원에서 기업 이슈 차원에서 이 삼천당 제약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번에 이제 그 체결한 캐나다의 그 뭐 아포텍스 어, 계약 체결을 또 했는데 이 아포텍스와 캐나다가 확정이 됐으니까 미국도 추후에 좀 진행된다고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 규모 예상 규모가 음, 현재로서는 사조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삼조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미국 쪽에 앞으로 추후에 어, 사조 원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한다면은 어, 충분히 이제 시가총액이 지금 어, 뭐 일조 원대 정도 수준인데 어, 서서히 이렇게 회복을 어, 좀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최근에 그 보통 상한가가 들어가고 난 뒤에는 주가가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좀 계속 좀 지켜봤는데요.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어느 정도 내용이 음, 좀 가시권이 좀 들어온 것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삼천당 제약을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전반적으로 요번에 이제 공시가 나온 부분을 가지고 제가 어, 의미 있게 봐야 된다는 차원에서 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렸고요.
네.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를 한번 좀 심플하게 좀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여러 가지 계약건들이 완료가 된 것은 이미 반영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그거는 뭐 이렇게 지워버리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시월 달에 유럽건이지 않습니까? 삼조 원 정도 규모로 예상을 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미, 이어서 이제 미국까지 사조 원인데 제가 볼 땐 시월 달로 다 끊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길게 가져간다 이런 개념보다는 어, 지금부터 분할해서 대응을 해서 어, 시월 달에 유럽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 그 좀 시점에서 우리가 좀 어, 단기 수익 개념으로 해서 접근한다면은 이 삼천당 제약에서도 만족할 만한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삼천당 제약 뭐 아주 좀 핫한 종목으로 좀 준비를 좀 했습니다.
네, 핫한 종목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제약바이오는 항상 어려워요. 그죠?
네.
안정적으로 실적을 내주는 게 아니라 뭔가 아, 뭐 신약 내지는 이런 뭐 대형 음, 계약에 따라 움직이는 건데요.
네, 네.
삼천당제약도 예전에 이게, 이게 주로 이제 안과 관련된 약 이런 게 특화된 회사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일회용 점안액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보니까 많이 있고 옛날에도 굉장히 막 핫, 핫할 때 그래갖고 농담으로 삼만당 제약이니 뭐 이래 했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삼만 단. <laughs> 네네.
삼천당 제약이. 근데 뭐 삼만 원이 아니라 주가는 십만 원까지 갔었는데 저도 이제 말씀하셔서 찾아보니까 이제 좀 챙겨볼 필요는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두 개가 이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하나인데 아일리아라고 하는 게 이제 황반변성 쪽에 생각되는 이제 신약이네요.
네.
그죠? 근데 아직까지는 특허 만료가 안 됐고요.
네, 네. 네, 네.
삼천당제약을 포함해서 몇 개 회사들이 바이오시밀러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삼천당제약은 이제 안과 치료제니까 뭐 상당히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알테오젠 여기서 같이 하고 있는 건데, 아, 미리 좀 이제 수출을 계약을 터뜨렸다.
네, 네.
또 나올, 또 나올 수 있다는 게 있는 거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또 경구용 인슐린, 이건 이제 당뇨병이잖아요. 주사로 하는 게 아니라 경구용은 먹는, 예, 먹는 인슐린 치료제 이런 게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먹는 거. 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전에도 뭐 이런 게 이슈가 됐다가 주가가 사실 급등을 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계약이 또 안 나오니까 주가 또 밀리고, 지금은 뭔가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주가 움직이는 거 보니까 뭔가가 좀 이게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있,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 계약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어, 확실하게 사실 된다고 이게 보장을 할 수 없다.
네. 예. 근데 이제, 예, 이제 뭐 그런 내용이 확실해지면 이미 주가는 다 올라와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예, 예. 음, 음.
사실 그 삼천당 제약의 그 시총, 지금 시총이 한 일조 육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지금, 어, 예상하고 있는 그 목표가는 이십만 원 정도 잡고 그렇게 된다면 목, 목 이십만 원 정도는 좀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십만 원이요? 네.
그래서 자료를 보니까 그렇다면은 시총이 뭐 오조 오천억이 간다라는 거거든요.
예. 에, 이십만 원 간, 이십만 원 간 적이 없는데.
<laughs> 예, 간 적이 없습니다. 그 정도까지 목표를 어, 뭐 시밀러 쪽에 뭐, 어, 좀 목, 뭐 삼천억 잡고 제네릭이 한 칠천억 잡고, 예, 한 십오 배 적용해서, 예, 오조 오천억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라는 겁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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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이, 불은 가지고 이제, 예.
근데 우리 이제 예.
예, 그거야 뭐 백만 원은 못 불러. 예.
<laughs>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부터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사-, 요인들이 있느냐, 투자 포인트가 있느냐가 중요한데, 단기적으로 봐도, 어, 말씀하셨던 그, 에, 에스패스의 가치, 즉 먹는 인슐린의 가치의 어떤 재부각 이런 부분들이, 어, 재차 또 나와주고 전 세계적으로 계약에 대한 규모들이 나와준다면은 지금보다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다만 이제 트레이딩 관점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 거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걸 감안하시면서 트레이딩 전략으로, 그죠?
네. 네, 네.
트레이딩 전략으로.
네.
그러면 뭐 기술적으로 보면은 어떻습니까? 트레이딩 전략으로 하면 단기적으로 뭐 어느 정도의 변동성을 놓고 봐야 되나요?
네. 아, 지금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게 급등 패턴의 초기 국면으로 저는 좀 해석을 좀 하고 있고요.
네. 네.
이게 지금 제가 열어놨는데 십만 원과 오만 원의 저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여기 보면은 단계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주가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의미 있게 올랐다가 빠졌다가 개미 털기를 하고, 예, 그 다음에 갭 상승이 나오면서 바로 세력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하단에 보시면, 예, 포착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어떻게 하시냐면은 어, 전 고점을, 전 고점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전 고점 요렇게 체크를 해놓고 요 자리, 요런 자리 이렇게 하단 그어놓고 지금 가격과 하단 가격의 그 사이에서 분할해서 매수해 주고요.
네.
어, 제가 볼 때는 음, 좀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이십만 원까지는 좀 그렇고요.
예.
그래서 뭐 전고점만 십만 원까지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고, 네.
네. 아, 그렇죠. 뭐 십만 원은 뭐 스토리가 되는데 이 십만 원 앞에 본 가격이 없어가지고 시총이 오조 된다니까 한미약품이 삼조 칠천억이고 유한양행이 오조인데.
<laughs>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예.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건 차트적인 흐름이고요.
예.
중요한 거는 그러면 이제 세력들이 실제로 이제 들어오는가를 좀 사실 좀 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좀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세력들은 그렇게 많이 들어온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오히려 어 최근에 그 기관 투자가들은 주가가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조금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 양상이고, 어 또 외국인도 슈팅이 나오니까 좀 매도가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조금 눌리는 시점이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때쯤에 공략을 해서 제가 말씀드린 시월 달에 유럽 이슈를 가지고 어 이벤트 차원에서 어 기업 이슈를 활용한 투자 전략 차원에서 접근을 하면은 삼천당제약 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 제가 약간 뭐 루머죠, 루머.
예. 네.
확정된 바는 없으니까 이리저리 한번 물어보고 알아보고 이렇게 쥐어짜보고 해보니까 좋은 얘기가 있는데 어, 확실히 얘기해 줄 수는 없다.
네. 그러니까요.
이런 멘트들은 또 약간 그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막연하게 어, 시월 달로 한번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네.
네.
삼천당제약 핫하네요. 어, 주가나 거래량이나 핫하고요.
<laughs> 네, 네, 네.
다만 이제 뉴스들이 여러 뉴스들이 이전에 이렇게 양치기 소년 동안 번복했던 것도 있고 제약바이오라는 게 이게 급, 이 급변동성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건 감안하시면서 네.
네, 네.
저는 이제 가능하면 좀 이렇게 에, 좀 까면서 이렇게 봐야 그죠? 못 볼 수 있는 걸 보기 봐야 되기 때문에 아, 삼천당제약 어쨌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핫한 종목 삼천당제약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곽영훈 대표님 함께해. 뭐 또 하실 말씀 있어요? 정리해도 되죠?
아닙니다. 뭐 제가 코멘트 하나 붙이면은 사실 이게 맞냐 저게 맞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하게 되면은 사실 어, 답은 없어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마지막에는 이런 이슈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전제를 하고 시나리오를 짜고 확률에 도전한다.
예. 음. 음. 음.
올라갈 수 있는 확률과 떨어지는 확률, 그렇게, 그렇게 좀 보시면 마지막은 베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핫한 종목 삼천당제약 알아봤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